이 PD, 그 댓글 내용이 뭐였지? 어느 정도 내 목표에 2억 5천을 투자해서 대출 이자를 갚고 나서 내가 어느 정도 수익률을 달성하면 또 나오고 다른 지역을 갈 수 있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재개발이라고 해서 꼭 입주권 받아야지 이게 아니야. 안녕하세요, 이충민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방송에서 어느 시청자분께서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그 댓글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한번 영상을 찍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PD, 지난 시간에 영상에서 그 댓글을 달아주신 분이 계셔. 그 댓글 내용이 뭐였지?
아, 네. 뭐 대표님, 저희 유튜브 채널에 이런 댓글이 달렸습니다. 빌라 시장이 좋아질까요? 그렇다면 지금이 저점 매수의 기회라고 생각하는데 지금 빌라 투자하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내용이 그 내용이었구나. 그 빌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전세 사기 이후로 가격이 굉장히 많이 떨어졌어. 특히 이제 전세 사기가 이제 만연했던 이제 강서구 지역이라든가 이런 지역들은, 구로라든가 이런 지역들은 진짜 뭐 전세가도 안 나올 정도로 이제 매매가나 전세가나 둘 다 이제 많이 떨어졌는데, 그래서 요즘에 뭐 빌라를 가지신 분과 그리고 또 빌라가 재개발에서는 꼭 투자처이기 때문에, 투자 물건이기 때문에 이거를 빌라 가격이 많이 떨어졌는데 빌라를 사야 되는지 지금 시기가 어떤지 굉장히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 그래서 이 빌라의 투자는 지금이 적기다 아니다 이런 것보다는 그 지역과 상품과 그 개발 호재 이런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좀 생각을 해서 판단을 하는 게 좀 맞지 않나 이렇게 생각해. 그리고 거기에 좀 댓글이 달린 것 같은데 좀 약간 부정적인 댓글이었던 것 같은데 그게 어떤 댓글이야?
그 바로 아래에 뭐 댓글 하나 달렸는데, 저는 빌라 투자를 반대합니다. 뭐 주택 소유자들의 눈높이가 높아짐에 따라서 점점 빌라 수요는 떨어질 것입니다라는 댓글이 달렸는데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빌라 누구나 다 아파트 가고 싶지. 이 PD도 아파트 가고 싶잖아.
아, 저도 당연히 지금 빌라 살고 있지만 아파트에서 살고 싶죠.
그렇지.
좀 더 쾌적하게.
그건 누구나 살고 싶은 마음이지. 하지만 돈은 한정돼 있고 상품도 한정돼 있어. 아파트가 아주 많아가지고 떨어지고 가격이 떨어지고 빌라보다도 가격이 떨어진다고 하면 당연히 아파트를 가겠지. 생활 편의시설, 커뮤니티 시설 모든 게 다 잘 돼 있고, 하물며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더라도 아파트랑 빌라는 그 처리 이런 수준이 상당한 차이를 보여. 그러니까 생활이 편리하지. 근데 그만큼 비싼 거고. 하지만 서울 같은 경우에는 주거 비중이 아파트가 43%밖에 안 돼. 대부분 그 57% 중에 단독 다가구 주택도 있지만 빌라가 대부분이란 말이야. 오피스텔도 있기는 하겠지만. 근데 그 빌라를 과연 무시하고 무조건 눈높이만 높아졌다고 해서 아파트만 간다? 이거는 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지. 그리고 매매가가 물론 뭐 내가 노력해서 이거를 벌 수 있는다 그러면은 벌고 뭐 5천만 원 1억 차이다 이러면은 대출을 좀 더 받거나 아니면은 조금 무리해서 갈 수 있지만, 지금 같은 지역의 아파트와 빌라 차이는 그래도 못해도 5억, 많이 나는 데는 10억 이상도 차이가 나. 근데 내가 눈높이만 높아졌다고 해서 무조건 아파트를 가고 싶다? 그건 아닌 것 같고, 그렇기 때문에 눈높이가 높아져서 빌라 시장을 매수를 하면 안 된다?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 그리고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게 빌라는 빌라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접근 방식이 있어. 무조건 내가 거주를 하는 접근 방식이 있고, 그리고 이제 투자로서 접근하는 방식이 있는데, 이 PD는 빌라가 언제부터 인기가 좋아졌는지 알아? 혹시?
제 생각에는 옛날에는 저희가 어릴 때 생각해도 그냥 다 막 단독주택 아니면 2층 집 정도에서 세 들어 살는 게 좀 흔했다고 생각하는데 그때 어느 생각부터 그냥 골목길에 이런 지금의 빌라 같은 게 막 생기기 시작했거든요.
음. 음.
그때쯤이 아닐까요?
아, 그런 개념으로는 조금 보기 어렵고, 원래는 빌라는 이제 80년대부터 이제 서울에 이제 인구가 유입이 많이 돼서 단독주택, 다가구주택을 부시고 이제 서민들, 저소득층들이 살 수 있는 주거 공간이었어. 근데 이게 그때까지는 빌라를 사면은, 신축 빌라를 사면은 가격이 무조건 떨어진다, 사는 거와 동시에 떨어진다라는 인식이 있었는데, 2002년도에 그때 당시에 서울시장이었던 이명박 서울시장이 뉴타운의 개념에 광범위한 재개발을 도입을 했어. 그러다 보니까 2002년도에 1차 시범 뉴타운으로 은평, 그 다음에 길음 뉴타운, 그 다음에 왕십리 뉴타운이 시범 뉴타운이었고, 2003년도에 또 2차 뉴타운, 2005년도에 3차 뉴타운을 지정을 했단 말이야. 그게 뭐 지금 유명한 흑석 뉴타운이라든가 아니면 한남 뉴타운이라든가 이런 뉴타운들이 그때 지정이 됐던 거야. 자, 이러면서 이제 빌라의 개념이 아니라 빌라가 땅을 가지고 있잖아. 공동주택이니까 지분의 개념이란 말이지. 그래서 지분의 개념이 인기가 진짜 폭발적으로 늘어났어. 이러면 아, 이 지분에 가지고 빌라를 가지고 있으면 지분이 아무리 적어도 내가 아파트 조합원 입주권을 받을 수 있구나. 이러면서 빌라 가격이 이제 폭등하기 시작을 했단 말이야. 그러면서 또 이 서울시장을 오세훈 지금 시장이지, 그 전에도 시장이었지만 이 오세훈 서울시장이 이제 서울시장을 이제 인수인계를 받으면서 4차 뉴타운 후보지를 지정을 하겠다라는 발표로 인해서 구역 지정이 안 된 뭐 구로 본동이라든가 화곡동이라든가 그 다음에 서계 청파동이라든가 이 8군데가 엄청나게 이슈화가 됐었어. 지분 거래가 굉장히 많이 일어났지.
그러면서 이제 빌라가 인기가 굉장히 높아지기 시작을 했어. 근데 지금 데자뷰가 되고 있어. 2000년대 초반 데자뷰가. 지금 보면은 지금 서울시의 모아타운이라든가 그 다음에 신속통합기획구역이라든가 공공재개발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구역들이 재개발 200군데 넘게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신길 뉴타운 같은 경우에도 거기도 구역 해제가 된 데가 꽤 많은데 거기를 다시 신속통합기획구역으로 다시 재개발을 한다. 그러니까 예전에 안 됐다가 매물 비용을 처리를 하고 해제를 했는데 다시 재개발을 지정하는 지금 이런 상태로 벌어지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서민들이 아, 내가 아파트 입주를 할 수 있는 그런 징검다리, 사다리 역할은 결과적으로 빌라밖에 없구나, 이런 인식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지.
그래갖고 저도 이제 일을 하다 보니까 지금 제가 빌라 전세를 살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전세가 이제 올해 말이면 만기가 돼요.
음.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거기에 있는 전세금 한 2억 5천?
음.
3억이랑 그다음에 은행 대출을 해가지고 차라리 그 대표님이 말씀하신 대로 뭔가 지분 같은 거를 조금 노리고 빌라를 매매하면 어떨까 싶은데 혹시 지금 매수하기에 괜찮은 지역은 어디 있을까요?
음. 그래도 이 PD는 굉장히 용감한 거네. 왜냐면 지금 빌라 전세 사기 때문에 빌라 전세로 사는 사람 거의 없거든.
그러니까 이게 제가 전세 사기가 터지기 전에 살고, 제가 여기 3년째 살고 있거든요.
어.
근데 3년째 살고 있다가 계속 그 이슈가 되니까 또 다음 빌라 전세를 이어가는 것보다는 뭔가 매매를 통해서 조금 더 심적인 안정을 찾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거든요.
어. 음. 그러니까 이제 물론 빌라를 사가지고 아파트 입주권을 받고 이렇게 10년, 20년을 거주하면서 그런 지역들을 선택해서 거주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 그 다음에 자산 증식의 효과는 다른 뭐 노동의 가치, 근로 뭐 이런 거보다 훨씬 더 빠르게 이제 그 자산을 형성할 수 있는데, 근데 이제 그 금액과 물론 왜냐면은 이제 대출을 얼마 받아야 되는지도 내가 정확히 모르고, 그 다음에 이 금액에 대해서 전세로 살고 있다? 그럼 물론 내 생각에는 지금 이 지역적으로 2억 5천이면 충분히 대출을 좀 받고 들어갈 수 있는 지역들이 많아. 많고, 그 다음에 지금 서울시에 이제 그 신속통합기획구역 후보지를 지정이 되면, 후보지 구역 지정이 되면 실질적으로 2년 안에 구역 지정을 해야 돼. 기본계획 수립을 해서. 근데 2년이 안 되면 2년 동안 사실 기본계획 수립되기가 어려워. 그러니까 1년 연장을 할 수 있고 총 3년이란 말이지. 근데 그 지역들에 이제 좀 주변에 발품을 팔아보면은 굉장히 이제 이 구청에서 주민 설명회도 하고, 그 다음에 이 구청에서 이거를 강력하게 추진할 수 있는, 추진하는 이런 강력하게 의지가 굉장히 많은 데가 있어. 특히 뭐 한강변 쪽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지자체의 정치권도 조금 이 정치적인 목적도 있어. 왜냐면은 자치단체장 선거를 하려면 아무래도 그 주민의 그 투표율이 중요하기 때문에 치적을 남겨야 아무래도 뭔가 성과를 내야 이제 그 인지도가 높아지잖아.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이 강하기 때문에 구청장들의 의지, 구청의 의지가 굉장히 중요해. 물론 서울시의 승인을 받지만 입안권자가 서울시장이긴 하지만 구청에서 올리지 않으면 소용이 없단 말이지. 그러니까 구청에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고, 그러면은 거기에서 이 구청에서 치적, 이 성과를 낼 수 있는 데가 어디냐, 동의율이 높은 데가 한강변 쪽이 제일 높아, 확률이. 그래서 이제 광진구 같은 경우에 자양동도 지금 굉장히 빠르게 추진돼 있고, 광진구 자양동 같은 경우에는 신속통합기획구역이 2년 조금 넘었는데 지금 벌써 서울시에 구역 입안이 올라간 걸로 알고 있고, 그 다음에 그 마포구 같은 경우에 망원동이나 합정동 같은 경우, 그 다음에 상수동 같은 경우 이 한강변 쪽으로 북쪽 라인으로 굉장히 좀 구청에서도 좀 많이 노력을 하고 있는 지역이라고 보면 돼. 물론 지금 가격이 비싸긴 하지만 그래도 예전보다는 많이 떨어진 가격이라 충분히 들어가면은 꼭 조합원 입주권까지 받을 수 있지만 그 안에라도, 그 전이라도 어느 정도 내 목표에 2억 5천을 투자해서 대출 이자를 갚고 나서 내가 어느 정도 수익률을 달성하면 또 나오고 다른 지역을 갈 수 있잖아.
네.
그러니까 이거는 재개발이라고 해서 꼭 입주권 받아야지 이게 아니야. 뭐 내가 늙어 죽을 때 뭐 한 15년, 20년 뒤에 내가 추가 부담금 10억 내고 여기 들어가면 뭐 할 거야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내가 재개발 후보지에 들어가가지고 2년, 3년 있다가 2억 5천에 대출 받아가지고 좀 들어갔는데 그게 내가 산 게 4억이야. 근데 2년 뒤에 만약에 5억이 오르고 6억이 올랐다면 그것도 자산 증식에 굉장히 큰 보탬이 되는 거잖아. 입주권을 받는다라는 개념보다는 중간중간에 얼마든지 팔아서 자산 증식을 할 수 있다, 이런 개념으로 접근한다라고 하면 나는 서울시에 좀 발품을 팔아서 재개발 지역에 가능성이 있는 지역에 입주를 하는 게, 지금 전세로 살면은 자산을 증식하는 건 어렵잖아 사실.
그쵸.
그냥 묻어놓는 돈이긴 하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조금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
방금을 떠나서도 그 2년마다 뭔가 갱신도 해야 되고 하는 그 불편함도 은근히 2년이 생각보다 금방금방 지나가가지고
그리고 생각보다 부동산 쪽은 금방 지나가지. <laughs> 부동산 쪽은 금방 지나가.
아, 이거 이자 매달 막 30만 원, 40만 원씩 나가는 것도 아깝고 그렇습니다.
어, 그렇지. 그래서 결론은 빌라가 이제 질문 내용이 빌라 저점이니까 빌라 투자가 어떤지, 그리고 거기에 답글 다신 분은 눈높이가 점점 높아지니까 아파트로 가고 싶지 빌라는 안 가고 싶다. 그렇기 때문에 빌라 시장은 점점 더 이제 인기가 없어질 거다라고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나는 둘 다 맞는 얘기긴 해. 둘 다 맞는 얘기긴 한데 실질적으로 현실적으로 보게 된다라고 하면은 누구나 가고 싶은 아파트지만 갈 수 없고, 아파트의 공급은 한정돼 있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파트를 받을 수 있는 방법은 빌라를 들어가서 거주를 하다가 입주권까지 받으면 좋지만, 아니면 중간에 가격이 올라갔을 때 판다. 그 입주권까지 받는 그 지역은 다른 지역에 비해서 빌라 가격도 빨리 올라. 가치가 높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재산 증식에는 분명히 도움이 된다. 빌라 매수도 이렇게 결론을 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도 시청하시고 굉장히 부동산 쪽에서 뭐든지 좋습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현실적으로 컨텐츠를 만들어 가지고 한번 촬영하는 그런 시간을 계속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